항상 목사님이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 렘넌트는 반드시 언약을 이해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믿음 생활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근데 정확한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뭐를 믿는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언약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면 언약을 모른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 약속을 모르기 때문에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뭐 기억만 해놓으면 됩니다. 아, 목사님이 그때 그 말이 그 말이구나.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되니까요. 그래서 언약이 뭐죠? 언약은 하나님의 약속. 이게 어디에 근거로 합니까? 성경을 통하여서 근거로 딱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성경 아닌 다른 곳에서 가져온다. 그거는 이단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만이 66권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부분들을 딱 붙들어야 되고요. 그 약속의 내용입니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목사님 늘 이야기하는 거, 성자 예수님에 관련된 하나님의 약속, 그 다음에 성부 하나님에 관련된 하나님의 약속, 세 번째는 성령 하나님에 관련된 하나님의 약속. 요 세 가지가 제일 핵심 되는 게, 나머지 많이 있지만은, 자, 성자 예수님을 그죠? 언약으로 주신 부분들의 내용이 뭡니까? 성령 뭐지? 성자 예수님을 뭐로 믿어야 돼? 우리 늘 외우자. 렘넌트 강의 예수는 뭐라? <laughs> 그지? 그리스도. 그죠? 여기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근데 약속된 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내 모든 문제 해결자. 요게 언약이에요. 약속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뭐가 되죠? 하나님은 뭐가 됩니까? 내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뭐 하신다? 세계복음 하신다. 요게 여러분들 언약으로 딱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뭐죠? 임마누엘 하시는 거. 여러 가지 많은 언약들 수도 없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그 언약 중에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거, 그죠? 요 세 가지 부분들이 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요. 그런데 요 언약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죠? 거짓이 있고요. 뭐 거짓은 뻔한 거 그지? 거짓이니까. 그죠? 그래서 정신병원에 가보면은 그지? 정신병 돌아가 있는 사람들을 다 정신병원에 입원해 놨거든요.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거짓인데 사실로 붙드는 거예요. 성규 정신병원 안 가봤지, 그지? 목사님이 옛날에 정신병원 가가지고 목사님 입원한 게 아니고 정신병 걸린 사람 좀 사역해 달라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가봤거든. 야, 가면 얼마나 무섭냐면 감옥처럼 돼 있어. 딱 고 들어가가지고 그지? 그 사람 만나려고 가려면 철장처럼 된 걸 몇 개를 지나가야 돼. 말이 그지? 정신병원이지 교도소나 정신병원이랑 똑같은 구조더라고. 거기 가서 목사님이 젊은 친구를 만났는데 만나가 쭉 이야기해 봤는데요. 이해가 안 돼. 예, 말도 안 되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신병원에 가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 나는 옛날에 그죠? 어떤 사람은 내 옛날에 대통령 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진짜인가 보니까 대통령 아니라 뭐지? 맛이 가가지고 이상한 거 이야기하는 거야. 예, 거짓을 사실로 붙들고 있는 여러분들 정신병원에 입원시켜야 됩니다. 그러니 맞지 그제? 정신병원에 입원하면 다 요런 거라. 거짓은 여러분들 사실로 안 붙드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사실이 있어요. 사실 뭐지? 근원이 지금 몇 살이야? 13살 그지? 공부를 심히 잘한다. 뭐 별로 잘하지를 못한다? 잘하지 못한다. 사실이지 그지? 키가 엄청 크다. 뭐 별로 안 크다. 보통이다. 그지? 보통이지 그지? 이게 전부 다 사실이야. 맞지 그지? 근데 알아야 될 거, 오늘은 사실이지만은 내일은 사실이 될 수 있다 없다? 모른다 그지? 하나님이 축복해가지고 근원이 키가 그지? 뭐 한 몇 년 지나 엄청 자라가 190이 될지 누가 아냐고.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 그지? 고등학교 가가지고 진짜 하나님이 은혜 주셔가지고 전교 1등 할지 알아 몰라? 가능성은 희박하지만은 알 수 없다 그지? 모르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봐요. 오늘 내게 있는 여러 가지 내 형편, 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사실 맞거든. 이것을 거짓을 사실로 붙드는 사람은 어디 입원시켜야 돼? 빨리 정신병원 보내야 돼. 근데 사실을 사실로 인정하지만 이것도 내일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걸 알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진리라는 개념이 있어요. 진리는 뭐지? 10년을 지나도 100년을 지나도 변함이 있다 없다? 변함이 없는 걸 진리라 그래요. 요걸 가르쳐서 여러분들 그죠? 쉽게 이야기하면 법칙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제일 쉬운 거는 만유인력의 법칙, 그지? 그러니 아나? 알지 그지? 이거 모르면 안 되지. 뉴턴이 뭐 사과 떨어지는 거 보고 만들어낸 게 만유인력의 법칙이야. 성유야, 사과는 첫날 만날 위로 던져도 어디로 내려가노? 땅으로 떨어지지 그지? 땅으로 안 떨어지는 사과 있어 없어? 하나도 없지 그지? 이거는 진리라. 천년이 지나도 만년이 지나도 만고불변의 영원이 되는 거라. 그런데 오늘 말했던 이 세 가지 거죠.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요 성령 하나님 나와 임마누엘 한다라는 거는 진리를 뛰어넘는 뭐가 된다고요?
절대 진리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그죠? 요거 하나만 가지고 주로 설명을 하는데요. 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오셔야 됩니다. 그죠? 근데 진리는 뭐지? 엄마 아빠가 결혼해야만 아이가 태어날 수 있어요. 맞지, 그지? 아빠가 없이 아이가 태어날 수 있다 없다? 없다니까. 여자 혼자 애 낳는 거는 지가 몰래 사고쳐가 애 낳는 거지 반드시 누군지는 모르지만 아빠 있다니까. 아빠 없이 태어나는 사람은 세상에 절대로 없어요. 요거를 가리켜서 절대 진리, 그지? 부정모열이라 그럽니다. 이게 유전학적인 진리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아빠가 있으면 돼, 안 돼? 남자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죠? 여자의 후손이 돼야 됩니다. 왠지는 그지? 전에 십자가 부활할 때 이야기했지, 성료. 그러니하고 이해되나? 그거는 이해돼. 그것까지 이해 못하면은 복음 모르는 거니까. 왜 예수님이 여자의 손으로 와야 되냐? 감질러 가지고 저거는 사기다 이야기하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절대 진리입니다. 엄마 아빠를 통해서 아이가 태어날 수 있는데 뭐가 없이? 아빠가 없이 예수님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되는 거죠. 그래서 진리를 뛰어넘는 개념으로 절대 진리라 그러는 거예요. 자, 사람은 죽으면 끝이 됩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리고 간혹 가다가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는 사람이 있는데 목사님 100% 장담할 수 있는 거 덜 죽은 거예요. 완전히 죽으면 못 살아납니다. 근데 예수님은 죽었다가 어떻게 돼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마음대로 살아난 게 아니고 예언된 대로. 죽으면 끝이다가 진리인데 그 진리를 뛰어넘는 거, 예수님이 뭐 하신 거? 부활하신 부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진리라는 개념 여러분들 생각을 해야 되고요. 언약의 특징입니다. 진리, 천년 만년이 지나도 뭐가 되죠? 변함이 없는 이 내용까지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 언약의 사람. 언약의 사람이 렘넌트는요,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제일 먼저 언약을 무엇으로 붙들어야 돼요? 절대 진리로. 이게 언약입니다, 여러분들. 렘넌트는 언약을 절대 진리로 붙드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요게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 좋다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 믿음 좋은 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언약을 절대 진리로 믿는 게 이게 여러분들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뭐라 말하냐면 언약은요 이미 가나안 땅을 네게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미의 언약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뭐지요? 가나안 땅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아직의 현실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그죠? 믿음의 사람은 뭐를 선택합니까? 아직의 그죠? 현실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의 언약을 절대 진리로 붙드는 거예요. 요게 믿음의 내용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늘 생각해야 돼요. 목사님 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이야기하는데 내게는요 수십 수만 가지의 문제 천지인데요. 맞지 그지? 그게 내 현실이라니까. 그런데 진짜 믿음의 사람은 렘넌트는 언약을 절대 진리로 붙드는 사람은 아직의 현실을 붙드는 게 아니고 뭐를 붙드는 거예요? 이미의 언약을 믿음으로 붙드는 거예요. 그러니 이해되나? 머리에 이해만 되면 된다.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거다. 심히 훌륭한 거다. 언약을 절대 진리로. 대표적인 사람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들어가서 가나안 민족들과 전쟁을 벌리는데 여러분들 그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뭐가 지죠? 해가 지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해가 지버리면은 전부 다 자기 집으로 다 도망 다 버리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전쟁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끌어지는 게 delay 되는 게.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언약 딱 가지고 뭐라고 기도하죠? 태양과 달을 멈춰 달라라는 게. 진리는 뭐지? 태양과 달 멈추면 돼, 안 돼? 성류야? 생각해봐. 태양과 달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 지금도 목사님 이해가 안 돼. 만약에 태양과 달이 멈춘다는 말은 그지? 태양과 달이 멈추는 게 아니고 지구가 돌아가는 게 멈춘다는 말이거든. 그지? 그럼 지구가 안 돌아가면 어떻게 돼? 그지? 과학적으로 이게 보통 복잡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거든. 목사님 이해가 안 되고 아무도 이해할 사람은 없고. 그런데 여호수아가 진리, 절대로 태양과 달을 멈추면 안 되는데 뭐라고요? 태양과 달을 멈추도록 기도하는 게. 언약을 무엇으로 붙든다? 진리를 뛰어넘는 절대 진리로요. 근데 이 여호수아의 기도에 응답을 한다 안 한다 하나님이? 그러나 그지? 응답해 안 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진짜 태양과 달을 멈춰버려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있는 적군들 도망가는 적들을 다 물리칠 수 있도록 그때까지 하나님이 태양과 달을 멈춰주시는 거예요. 요게 거짓말이 아니고 여러분들 과학자들이 진짜 머리 좋아가지고 슈퍼컴퓨터 만들어가지고요 지구의 연도를 계속해서 이렇게 추적에 들어가니까 딱 지구가 그죠? 몇 가지 시간이 모자라는 게 있습니다. 두 개가 모자라는데 하나는 여러분들 여호수아 때에 태양과 달이 멈춘 거, 시간이 안 지난 거, 그거 하나. 또 다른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열왕기 상하에 보면 있는데 그죠? 한 사람의 질병을 낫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그림자를요 뒤로 물리는 게 있어요. 하여튼 그게 있으면 돼요. 그렇게 보면 돼요. 예, 이게 진짜라니까. 과학자들이 추적을 해보니까. 그래서 내가 렘넌트라고 이야기할 때 렘넌트는 반드시 뭐가 진리가 돼야 된다? 내 현실, 내 문제, 내 상황이 진리가 아니라 언약이 진리가 딱 돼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렘넌트 언약의 사람은 언약을 뭡니까? 꿈꾸는 자가 돼야 돼요.
언약을 꿈꾸는 자. 그러니 악몽 가끔씩 꿀 때 있나? 잘 없지만 한 번씩 꿀 때 있지, 그지? 그럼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섭지, 그지? 근데 꿈에서 깨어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지? 또 다른데 꿈속에서 있으니 진짜 내가 공부 잘해가지고 전교 1등하는 비슷하게 좋은 꿈 꾼 적이 있나 없나? 그건 없지만은 그렇게 좋은 꿈 꾼 적이 있지, 그지? 꿈속에서 야 진짜 기분 좋을 때, 그지? 꿈인데 현실이 아닌데도 꿈속에서 좋은 꿈 꾸니까 어떻게 돼? 기분 좋지, 그지? 목사님도 한 번씩 밤에 잘 때에 복음 전하는 꿈 꾸는 거 있거든. 가서 복음 전해가지고 그 사람 예수님 영접하는 그런 꿈 꿀 때가 있어. 기분 진짜 좋거든, 꿈속에서. 꿈인데도 깨면은 끝인데도 꿈속에서 그 꿈 때문에 기분이 좋을 때가 있다고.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언약을 가지고 계속해서 꿈꾸는 사람이 돼야 돼요. 무엇으로 꿈꾼다? 기도로. 기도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사람은 누구지? 요셉. 형들이 요셉을 뭐라고 놀리냐? 저거 꿈꾸는 사람이다. 꿈쟁이다로 놀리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을 늘 자랑하고 다니니까. 그 꿈의 내용이 뭐지? 형들이 요셉을 나중에 경배하고 섬기고 높인다라는 거예요. 형들이 볼 때는 진짜 기분 나쁘거든. 그래가지고 맨날 요셉을 구박하고 놀리는데 그래도 요셉이 계속 꿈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꿈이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히는데도 요셉이 뭐 하는 거라? 노예로 팔려갔어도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늘 언제나 꿈꾸는 거예요. 감옥에 갇혔는데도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늘 꿈꾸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언약, 세계복음화의 언약, 임마누엘의 언약을 뭘 하는 사람? 꿈꾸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로. 요게 기도의 핵심이에요. 렘넌트 때 뭐 달라라고 기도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이 주신 언약 가지고 늘 언제나 기도로 언약의 꿈을 꾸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 반드시 성취되게 돼 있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죠? 언약의 여정을 걷는 사람이 누굽니까? 요게 언약의 사람 렘넌트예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그죠? 인생을 얼마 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일단은 언약을 절대진리로 붙들고, 두 번째 언약의 꿈 계속 꾸다 보면요, 언약의 여정이 나옵니다. 요게 대표적인 사람 바울이거든요. 바울이 뭐라 이야기합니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딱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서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의 고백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 앞으로 내가 뭐 해야 될지, 그지? 어떻게 먹고 살지 지금 생각하면 머리 아프지, 그지? 뭐 답도 안 나오고, 그지? 근데 언약의 비밀을 딱 가지고 계속 언약의 꿈 딱 꾸다 보면은 하나님이 딱 깨닫게 해줍니다. 하나님이 보여준다니까. 그것만 나오면 이제 뭐 하면 됩니까? 그걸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삶, 요거 딱 나오니까 바울이 그것을 향해서 계속해서 걸어갑니다. 그래서 요걸 가리켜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사명의 사람이. 렘넌트는 언약의 사람이기 때문에 언약을 딱 가지고요, 믿음의 사람, 언약 가지고 기도의 사람, 언약 가지고 사명의 사람, 요렇게 딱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질 거니까, 그지? 조금만 여러분들이 계속 예배드리면서 말씀 가지고 조금만 기도하면 됩니다. 성규 알겠지, 그지? 오늘 요래 이야기하는 거 일주일에, 그지? 집에 가가지고 한 번만 좀 생각해 보면 돼. 한 번도 안 하지만, 그지? 그래서 한 번만 해보고 아 맞다, 이번 주 주일날 목사님이 이 이야기 했구나라고 조금만 생각하고 아멘 하면 그걸로 끝이라. 그것만 하면 돼. 그래서 언약은 절대 진리고요. 이 언약을 가지고 언약의 사람으로 딱 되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언약 성취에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주인공이 딱 되게 되는 거예요. 들러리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가 되죠? 주인공. 그래서 들러리는 누굽니까? 요셉의 형들. 반대로 주인공이 누구죠? 요셉이라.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안 죽어가지고 감옥에 노예로 팔아버렸거든요. 그러면은 형들은 자기들이 그죠? 할렐루야 아멘인 줄 알았지. 나중에 시간 지나 보니까 형들요, 요셉에게 무릎 딱 꿇어야 됩니다. 뭐대로? 언약대로. 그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몸부림칩니다. 힘이 있으니까 왕이니까. 반대로 여러분들 다윗은 힘이 없으니까요, 계속 도망다녀야 돼요. 쫓겨다녀야 되고. 그런데 언약의 사람은 누가 언약의 사람이라? 이 사람이 아니고 다윗이 언약의 사람이라. 시간 지났더니요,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은 그냥 전쟁에 일어나서 깨끗하게 죽고요. 누가 왕이 됩니까? 다윗이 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기억하고, 뭐 성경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언약의 사람만 되어지면 언약 성취의 주인공으로 누가 쓰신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쓰신다라는 게. 근원이 보고 그지? 반에서 1등 되라 그러면 어렵겠지, 그지? 근데 생각해봐. 너희 반에서 언약 알고 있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언약 알고 있는 사람 몇 명 있어 반에서? 어? 뭐라노? 3명 있어. 와 진짜. 그 뭐 이번에 가가지고 네가 생각하는 사람 3명 붙들고 그지? 그지? 가가지고 야 예수님이 누군지 물어봐. 그럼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겠나? 그럼 뭐 아니지. 한 명은 3명 아니지. 그런이는 요거 갖고 있나 안 갖고 있나? 예수님이 누구냐 물어보면 뭐라 이야기해? 그리스도 이야기하지 그지? 그럼 우리 반에서 언약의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 맞냐? 하나님 볼 때는 누구밖에 없어? 누구 반에서 볼 때는? 근원이밖에 없지 그지? 그래. 그럼 하나님이 누구를 써야 돼? 니를 쓰겠나 안 쓰겠나? 써야 되겠지 그지? 그것만 늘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나는 뭐만 되면 된다. 언약의 사람만 되면 돼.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오지 알고 있는 것만 알고 그다음에 뭐 해야 돼? 그걸 가지고 늘 언제나 기도하면서 언약의 꿈을 꿔야지. 그리고 마음대로 언약이 내게 달려갈 길로 정해질 때까지 계속 이것만 꿈꾸면 된다니까. 그것만 딱 나오면 뭐 한다? 하나님이 근원이 쓴다니까. 비록 공부 조금 못하고 그지? 키 조금 많이 안 커도 그지? 보통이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항상 이걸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항상 우리 렘넌트 이 비밀 가지고 진짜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